19장. 둘째로 시몬 고 시몬 자손의집파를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기업은 유다 자손의 기업 중에서라. 그들이 받은 기업은 브엘세바 고 세바와 몰라다와 하살수알과 발라와 에센과 에들록과 버들과 호르마와 시글락과 벳 말가복과 하살수사와 벳 르바옥과 사루헨이니 열셋 성업이요. 또그 마을들이며 또 아인과 림몬과 애들과 아산이니 내네 성읍이요 또그 마을들이며 또네게베 라마 곧 발라 엘까지이 성읍들을 둘러 있는 모든 마을들이니 이는 스몬 자손의 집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이라 시몬 자손의 이 기업은 유다 자손의 기업 중에 지하였으니 이는 유다 자손의 분기시. 자기들에게 너무 많으므로 시온 자손이 자기의 기업을 그들의 기업 중에서 받음이었더라. 셋째로 스물본 자손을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기업의 경계는 사리까지이며 서쪽으로 올라가서 마랄라에 이르러 다베레스에 만나 용르암앞 시내를 만나고 사리데스부터 동쪽으로 돌아 해뜨는 쪽을 향하여 기르소 다보르 경계를 이루고 다브라스로 나가서 야비아로 올라가고 또 거기서부터 동쪽으로 가드 헤메를 지나 가시네에 이르고 내아까지 이른데 임문으로 나가서 북쪽으로 돌아 한나돈에 이르고 입다엘 골짜기에 이르러 끝이 되며 또 가닥과 나알락과 스무론과이달라와 베들레헴이니 모두 열두 성읍과 그 마을들이라 서물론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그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넷째로 이살갈에 이사갈 자손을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지역은 이스라엘과 구슬록과 수넥과 하바라인과 스몬과 아나하릭과 라빅과 기시온과 에베스와 레메과 엔간닝과에하타와 벳바세스이며 그 경계는 다볼과 사수마와 곧 세메스에 이르고 그 끝은 요단이니 모두 열여섯 성읍과그 마을들이라 이스갈 자손 지파가 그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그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다섯째로 아셀 자손의 지파를 위하여 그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지역은 헷갈과 할레와 베덴과 악삭과 알람 멜렉과 아막과 미사리며 그 경계에서 쪼고 갈매를 만나 솔림 림나에 이르고 헷드는 쪽으로 돌아 벳 다곤에 이르며. 스블론을 만나고 북쪽으로 입다일 골짜기를 만나, 베드맥과 네엘에 이르고 가볼렌 쪽으로 나아갔어, 에브론과 르홉과 함문과 가나를 지나 큰 시도원까지 이르고, 돌아서 라마와 경과 성읍을 두루에 이르고, 돌아서 호사에 이르고, 압삽 지방 격 바다가 끝이 되며, 또운마와아벡과 르오빈이 모두 스물 두성읍과그 마을들이라, 아셀 가족의 집화가 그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성읍들과그 마을들이었더라. 여섯째로 납달리 가족을 위하여 납달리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지역은 헬렉과 사나님과 상수리 나무에서부터 아담이 내곁과 네 얌너에를 지나 라쿤까지요. 그 끝은 요단이며. 서쪽으로 돌아 아스노 다레에 이르고 그곳에서부터 후곡으로 나아가 남쪽으로 서블론에 이르고 서쪽은 아셀에 이르며 햇뜨는 쪽은 요단의 유다에 이르고 그경고한성읍들은 시띵과 세루와 한막과 락각과 기네렉과 아다마와 라마와 하솔과 게네스와 에드레이와 엔 하솔과 아론과 믹달렉과 호렉과 곧 아낙과 배 세면이니 모두 열아홉 성읍과그 마을들이라 납달리 자손의 지파가 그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일곱째로 단 자손의 지파를 위하여 그들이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기업의 지역은 소라와 에스다울과 이르세메와 사알라빈과 아얄론과 이들라와 엘론과 딥나와 에그론과 엘드게와 기브동과 발락과 여옥과 보네브락과. 가드 디몬과 메델공과 락공과 요빠 맞은편 경계까지라. 그런데 단지파의 경계는 더욱 확장되었으니 이는 단 자손이 올라가서 레셈과 싸워 그것을 점령하여 칼날로 치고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 거주하였으이라 그들의 조상 단의 이름으로 따라서 레셈을 단이라 하였더라. 단자손의 지파가 그의 딸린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그 성업들과 그들의 마을들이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경계를 따라서 기업의 땅 나누기를 마치고 자기들 중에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기업을 주었으니 곧 여호와의 명령대로 여호수아가 요구한 성읍 에브라임 산지 딤나 세라를 주매 여호수아가 그 성읍을 건설하고 거기 거주하였더라 제사장 엘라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 집파의 족장들이 실로에 있는 해막문 여호와 앞에서 제비 뽑아 나눈 기업이 이러하니라 이에 딱 나누는 일을 마쳤더라.